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GIGABYTE B850M AORUS ELITE WIFI6E ICE. 놀라운 가격에 만나는 특별한 기회. 지금 7% 할인으로 더욱 스마트하게 PC를 업그레이드하세요. 4위입니다. ASUS 게이밍 메인보드 AMD CPU와 찰떡궁합 27% 할인으로 놀라운 성능을 저렴하게 만나보세요. 최고의 게이밍 경험을 선사합니다. 3위입니다. ASUS TUF GAMING B850M 플러스 WIFI 메인보드. 강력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31% 특별 할인으로 게이밍 PC를 업그레이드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2위입니다. MSI MAG B850M 박격포 와이파이로 PC 성능을 업그레이드하세요. 놀라운 속도와 안정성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GIGABYTE B850M AORUS ELITE WIFI6E ICE. 놀라운 가격에 만나는 특별한 기회. 13%.